안녕하세요. 오늘 여왕의 집 45회 그 분석과 예측 자료 보면서 얘기 좀 나눠볼게요. 아, 정말 격동의 한 회였죠.
네, 맞아요. 진짜 중요한 전환점이면서도 그 인물들 감정이 막 얽히고 설켜서.
네, 그래서 당신이 이 드라마 팬이라면 오늘 얘기가 특히 더 흥미로우실 겁니다.
그렇죠. 특히 이번 45회는 뭐랄까 숨겨져 있던 진실들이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그 복수극의 서막을 딱 알린 그런 중요한 분기점이었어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이 자료 통해서 오늘 결정적인 장면들의 의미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파헤쳐보죠.
좋습니다. 그럼 첫 장면부터요. 제인이 그 디자인 유출 누명 쓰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.
근데 이전이랑 완전 달라졌어요. 이번엔 딱 자기가 직접 해킹 증거 찾아내고 도윤이 도움받아서 황기찬이랑 미란 앞에서 어휴, 당당하게 결백 증명하잖아요.
맞아요. 그 모습이 정말 단순히 위기를 넘겼다기보다는 이 분석 자료에서도 딱 짚어내는데 제인의 성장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봐요.
네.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.
예전에는 좀 수동적이었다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, 능력 이런 게 확 보였죠.
네, 완전 통쾌했어요.
그렇죠. 시청자들한테는 그야말로 사이다 같은 장면이었을 거예요. 단순 반격이 아니라 뭐랄까 복수를 향한 선전포고 같은 느낌.
아, 선전포고 맞는 표현이네요. 근데 제인이 그렇게 스스로 헤쳐나가는 동안 또 다른 축에서는 최자영 여사. 아, 감정선이 너무 깊어졌어요.
네, 황기찬이 그 백지수표 내밀었을 때 와, 속절없이 무너지는 모습은 진짜.
네, 너무 충격적이었어요. 그렇게 꼿꼿하던 사람이.
그 장면이 최자영이라는 인물의 복잡성을 잘 보여주는 지점이죠. 분석에서도 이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는데 그때 자영이 느낀 그 절망감, 수치심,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죠.
그렇죠. 뭔가 쌓이겠죠?
네, 딸 제인이 그걸 또 지켜보면서 느끼는 연민이랑 같이 얽혀서 이게 결국 나중에 자영이 복수를 결심하게 만드는 아주 결정적인 동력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어요.
아, 자신의 추락을 밑바닥에서 딱 마주한 그 감정이 복수의 씨앗이 된다. 일리 있네요.
네, 그렇죠.
그리고 대망의 엔딩 장면. 아, 진짜 숨 막혔어요.
아, 마지막에요?
네, 술 취한 승우를 자영이 이렇게 밀치니까 미란이 너무 감싸고 도는 거예요.
네, 맞아요. 그게 좀 부자연스러웠죠.
네, 거기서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결국 자영이 딱 던진 그 질문, 승우를 왜 그렇게 싸고 도는지. 와, 심장이 멈는 줄 알았어요.
바로 그거예요. 그 질문. 분석에 따르면 그 질문이 단순히 그냥 감정 폭발이 아니라 오랫동안 자영 마음속에 쌓여왔던 그 의심이 딱 결정적인 순간에 터져 나온 거죠.
네네.
미란의 그 과도한 보호 본능에 대한 날카로운 의문 제기, 이게 바로 승우 출생의 비밀이라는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열쇠가 될 거라고 보는 거예요.
와, 판도라의 상자. 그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뒤흔들 거라는 그런 예감이 딱 들더라고요.
네, 정확하십니다.
그래서 그 예측 보니까 그 질문 다음에 미랄이 결국 고백하게 되고 자영은 남편에 대한 오해는 풀리지만 동시에 끔찍한 배신감, 후회, 그러면서 복수를 다짐하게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와, 평생 속았다는 걸 깨닫는 그 순간 어떨까요, 진짜?
상상하기 힘들죠. 근데 여기서 가장 주목할 만한 예측은 뭐냐면 그 진실이 밝혀진 다음에 역설적이게도 자영, 미란, 제인 이 세 여성이 힘을 합친다는 거예요.
네, 새 여성이요.
네, 황기찬하고 강세리를 향해서 복수를 시작한다는 거죠. 배신이랑 상처가 오히려 예상치 못한 동맹을 만드는 셈이에요.
와, 이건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. 배신당했는데 연대라니? 그럼 강세리는요? 강세리는 완전 끝나는 건가요?
그렇죠. 뭐 예측대로라면 강세리는 이제 과거사, 학력 위조 문제에 더해서 승우 출생 비밀까지 터지면 사실상 완전한 몰락이죠.
아,
시청자들이 아마 가장 바라던 그런 속 시원한 복수가 이제 곧 눈앞에 다가왔다. 이런 분석인 거죠.
네. 오늘 쭉 살펴본 내용 종합해보면 여왕의 집 45회는 그냥 다음 회를 위한 떡밥 던지기가 아니라 인물들 4명 깊숙이 들어가고 관계 변화를 그리면서 그 거대한 복수서사의 발판을 아주 단단하게 마련한 회차였네요.
맞습니다.
특히 자영의 그 질문 하나. 그게 진짜 모든 관계랑 운명을 뒤흔들 그 폭풍의 눈이 된 것 같아요. 그게 가장 강렬하게 다가오네요.
네, 맞아요. 이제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른 후에 자영이 겪게 될 그 감성의 소용돌이, 그리고 또 상처 입은 여성들이 만들어낼 그 복수의 연대, 이게 과연 어떤 파급력을 보여줄지 이걸 지켜보는 게 앞으로 정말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.
네, 기대됩니다.
그리고 이 분석 보면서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. 복수라는 게 꼭 파괴적인 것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. 어쩌면 좀 뒤틀린 질서를 바로잡으려는 그런 처절한 외침일 수도 있겠다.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.
아, 의미심장한데요?
당신은 이 복잡하게 얽힌 인물들의 이야기가 과연 어떤 결말을 향해 갈 거라고 보시나요? 다음 이야기도 저희와 함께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